여러분, 저는 큐티 공주 최입니다. 저희 동생이 뭐였지? 깍두기 먹을 건데요. 자, 자, 먹어볼까요?
네, 좋아.
음, 자, 아니요, 우동부터 먹고요.
일단 우동부터 먹겠습니다.
준이, 준이 씨 우동부터 먹고.
한 가닥. 여기 두 가닥.
준이가 먹어야지.
아니에요. 두 개씩?
한 개 줘요.
두 개씩? 오!
자, 우동 한 번 더 먹어주세요.
잘합니다. 어, 미역 하나 해볼까요? 어, 잠시. 오, 잘 먹네요. 요, 요거 미역 하나 더 먹어주세요, 미역. 요거, 요거.
구독과 눌러줘요.
구독 버튼 눌러달래요. 자, 아, 요거, 요거 보세요, 요거.
한 번 해주세요.
이거 안 보여요? 네. 이 그릇에 붙어있는 거 먹어주세요.
아니, 하지마.
진짜 먹었어.
우리 준이 잘 먹네요.
먹으세요. 국물도 먹어보도록 하겠어. 아, 국물 엄청 잘 먹거든요? 어.
이제, 이제 준이가 알아서 먹게 놔두세요.
아, 싫어요.
그러면 준이 나중에 젓가락질도 못해요.
아, 잠시만. 어, 왜 안 되지?
아,
자, 어.
우동 한 번 더 먹고요. 준이 깍두기도 먹어보세요.
아. 와, 진짜 잘 먹어.
자, 구독과
눌러줘요.
여기도 해야지. 이쪽 보면서. 여기 카메라 보면서 하세요.
보이, 보이.
자, 이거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삼겹살인지 모르겠지만 고기입니다, 일단. 먹었습니다. 대박. 대박 사건이에요, 대박 사건.
<laughs>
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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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이고, 야리에요. 오늘은 어동맞게 해줘. 아나야, 마야.
칠장.
아.
Hi.
예?
어, 먹으면서 트름했어요? 어, 저, 누나가 우동에 깍두기를 싸서
어. 줍니다.
줍니다.
이 쟤 뭐 하는 거야?
과연 누나가 깍두기 김치 좋아하듯이 준이도 김치 깍두기를 좋아할 수 있을런지. 두근두근 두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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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근.
먹으세요.
맛있습니까? 채준씨, 채준씨, 맛있습니까?
한 번 더. 맛있으면 우리, 맛있으면 이렇게 good 해주세요.
맛있으면 최고!
Good 해줬습니다.
Good! 그,
오!
아, 깍두기를 먹었습니다.
먹습니까?
아,
깍두기 그냥 통째로 먹었습니다.
네, 대단하십니다.
자, 국물.
최고입니다.
매운, 매울 수 있으니까 국물도. 특히 이거 씻은 거입니다.
두개 빨.